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와 그 비유의 해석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진실하지 않지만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 부지런했던 청지기의 태도를 칭찬하고 계십니다. 또한 유한하고 불의한 부로 영원하고 참된 미래의 가치에 올인하도록 우리 모두를 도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비유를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금요일 말씀 일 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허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네, 여러분, 이 부자는 모든 행정적인 일을 청지기에게 맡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청지기는 주인과 같은 권위를 가지고 주인의 땅을 관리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주인은 이 청지기가 자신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합니다. 청지기는 눈앞에 닥친 자신의 현실을 예측할 수 있었어요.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될 이 청지기는 눈앞이 깜깜했을 겁니다. 빨리 다른 일을 찾아야 하는데 바닥을 친 reputation으로 쉽게 잡을 찾기란 어려웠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청지기가 다른 일을 구하지 못하면 노가다를 뛰어야 되는데 삼 절 본문을 보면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이가 있는지 허리가 아픈지 막노동을 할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남은 옵션은 거지가 되어 구걸을 하며 남에게 빌어먹는 일이겠지만 그 일만큼은 창피해서 할 수가 없다고 전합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꼬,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네. 근데 여러분, 이 청지기의 머리가 정말 비상합니다. 이제 그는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청지기 자리에서 물러나긴 할 테지만 실직당한 후에도 자신을 맞아줄 사람을 미리 만들어 놓겠다는 거죠. 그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모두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기름 백 말 빚진 자의 빚을 반으로 깎아 오십 말로, 또 밀 백 섬 빚진 자의 빚을 이십 퍼센트 깎아 팔십 섬으로 줄여줍니다. 자기 마음대로요. 그리고 청지기의 이런 행동을 보고 주인은 오히려 그를 칭찬했다고 전합니다. 금요일 말씀 팔 절이 이렇게 전하죠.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더니. 네. 여러분, 이런 주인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잘 관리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그를 해고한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신의 임의로 빚진 자의 빚을 줄여준 주인이 받을 몫을 자기 마음대로 줄인 그를 오히려 칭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으며 조금 혼란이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비유 끝에 팔 절 후반부를 통해 다음과 같이 결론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네, 더 혼란스러워집니다. 말씀을 언뜻 보면 우리도 세상에서 일절 손해보지 않기 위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잔머리를 열심히 굴리며 살아야 한다, 뭐 이런 말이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금일 말씀은 우리에게 윤리적인 도덕적인 교훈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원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서를 자기 임의대로 주인 허락 없이 바꾸어 위조한 것은 분명히 옳은 행동이 아니지만 그게 본문의 핵심이 아니라는 거죠. 조금 이 시대 상황을 보자면 그 당시 주인과 땅을 빌려 농사를 짓는 사람들 사이의 이자는 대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 청지기는 그 당시에 관행대로 진행된 어마어마한 이자를 조금 더 상식적인 액수로 바꾼 것뿐입니다. 물론 주인이 챙길 높은 이자는 줄어들지만 그것이 근본적으로 불법은 아닌 거죠. 어찌되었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깊이 보아야 할 부분은 청지기가 왜 이런 일을 했는가 하는 겁니다. 청지기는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으로 자신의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구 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없어질 때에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인간 관계의 기술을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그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역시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요. 청지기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자기를 맞아줄 사람에게 최선을 다한 것처럼 우리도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받아주실 분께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계신 거예요. 청지기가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은 곧 모든 인생이 결국 죽음을 맞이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죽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죽을 때 모든 것을 잃습니다. 우리가 평생 모은 재산과 쌓은 명예와 관계를 갖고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를 영원한 집으로 맞아주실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해요. 물론 복음을 모르는 분들이죠. 죽음 이후가 뭐가 중요하냐? 살아있을 때 멋지게 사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청지기가 청지기 자리를 곧 내려놓아야 하듯이 우리도 인생 자체를 곧 내려놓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젊음과 건강, 재물, 학벌, 인맥. 우리가 이 세상을 조금 더 윤택하게 살게 해주는 도움이 되는 요소이지만 죽음을 앞둔 이에게 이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것들인지 우리는 다 간접적으로 겪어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꼭 손에 붙들고 부여잡고 있는 것들이 우리를 영원한 집으로 맞아주지 못합니다. 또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남의 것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아까 구 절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말씀은 재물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재물은 소비될 대상이지 숭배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또 재물에 충실해야 한다는 말씀은 재물에 충실히 올인해야 한다는 말씀이 아니라 곧 재물을 재물로 다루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없어질 재물을 영원할 것 같은 것으로 다룬다면 그것은 재물을 충실하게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을 예배하는 거죠. 그냥 지나가는 것처럼 여기고 지나가는 것처럼 대하는 게 합당한 우리의 태도라는 거예요. 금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재물, 단지 물질과 돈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며 갖기도 하고 잃기도 하는 모든 것들을 가리킵니다. 우리의 건강과 인맥, 권력, 명예, 살면서 수단으로 다뤄져야 할 것들이 내 삶의 목적으로 변질되는 것에 대한 심각성을 주님께서는 금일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고 우리를 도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수단이 우리의 예배 대상이 될 때 우리는 주님과 그분의 복음을 떠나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금일 비유를 통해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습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우리를 영접할 친구, 즉 예수님과의 참된 관계만큼은 남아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금일 말씀에 나온 부자에게 You're fired 하고 잘린 청지기처럼 긴급함을 가지고 온전히 예수님과의 관계에 투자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바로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의 청지기가 마주한 현실이었죠. 이 세상에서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나를 지켜주거나 맞이해주지 못할 바로 그 순간에 대한 생각이 우리 안에 가득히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모든 걸 잃게 될 순간을 실질적으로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우리의 소유가 비교적 넉넉하기 때문이에요. 돈이 없어도 가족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친구가 있습니다. 나름 이 세상에서 즐길 나를 편히 해줄 것들을 보험처럼 마련해 놓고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없으면 어떻게라도 얻으려고 거기에 혈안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마지막 본문 말씀을 통해 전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이 전하죠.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재물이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취하려는 모든 열망을 가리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열망을 멋진 삶이라고 주장할지 모르지만 말씀은 결코 그렇게 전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영원한 생명을 주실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온전히 집중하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 모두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 인생을 마무리하고 내려놓아야 하는 오늘 본문의 청지기와 같습니다. 그는 자기가 모든 걸 잃었을 때 자신을 맞아줄 친구를 위해 긴급함을 가지고 올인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도 우리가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순간 우리를 맞아주실 예수님께 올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과의 관계에 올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움켜쥐고 사는 물질로 인해 가장 중요한 주님을 잃지 않길 간절히 원합니다. 금일 자신의 영혼을 위해 긴급함을 가지고 미래에 투자한 이 청지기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영혼을 주시기 위해 허락하신 수단들이 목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의 것에 매여 영혼을 놓치는 자가 되기보다 영원한 생명을 주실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온전히 집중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앞만 보는 우리 인생들에게 영원함을 보는 지혜와 분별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